어떤 계약을 체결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을 유튜버 분들이 채널을 뺏길 수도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실전 법률을 알려드리는 현변입니다. 네, 오늘은요, 여러분이 유튜버라면 또는 유튜버의 팬이라면 반드시 알아두시면 좋을 그런 내용을 담았습니다. 만약 오늘 내용을 모르시고 엠씨엔 계약, 전속 계약이나 어떤 계약을 체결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을 유튜버분들이 채널을 뺏길 수도 있습니다. 최근에 덕자님이나 크림히어로즈, 크집사님께서 채널을 음, 뺏길 수도 있었던 그런 상황이 있었죠. 제가 애정하는 채널을 드렸는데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자, 이 채널들의 공통점은 자기도 모르게 채널을 뺏길 수도 있는 그런 계약을 체결했다는 거예요. 음, 나도 모르게 한 거죠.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자, 첫 번째 이유는요, 현재 유튜버를 위한 표준 계약서가 없습니다. 없어요. 이 표준 계약서라는 것은 우리가 공정거래위원회 홈페이지나 이 법무부 홈페이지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계약을 어느 정도 정형화 시켜 놓은 거예요. 이 정도면은 상호 간에 손해가 없는 표준적인 중립적인 계약서다 라고 한 것을 공지를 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정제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계약서 양식을 사용하게 되면은 어떤 계약을 하더라도 크게 손해보는 경우는 많이 없죠. 여러분께서도 상식적으로 어떤 계약을 할 때 공정거래위원회 홈페이지 가서 어 이런 표준 계약서가 있구나, 어 근데 왜 내 계약서하고는 다르지? 하고 살펴보면은 여러분들이 손해를 입는 일이 많이 줄어들 거예요. 그런데 아직까지는 이 유튜버 분들을 위한 표준계약서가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 머릿속에서 가수나 연예인이 떠오를 거예요. 가수나 연예인, 유튜버들과 상당히 비슷해 보이죠? 그런데 많이 달라요. 상당히 달라요. 위험합니다. 채널을 뺏길 수도 있어요. 사실 지금 대부분의 유튜버 분들이 가수나 연예인들을 위한 표준계약서를 약간씩 변형시켜서 계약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은 상당히 독소가 될 수 있는 조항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독소 조항이 바로 이 조항인데요. 이 가수나 연예인 같은 경우에는 저작권을 회사 측에서 소유한다 라는 이런 조항이 있어요. 저작권? 바로 이 키워드가 이 저작권이죠. 이 저작권의 범위는 상당히 넓을 수가 있는데, 어떤 저작물로서 문화 컨텐츠로서 활용 가능한 것이라면 저작물에 포함될 수가 있어요. 쉽게 말해서 어떤 가수가 노래를 불렀는데 그 노래가 가수 것이 아니라 기획사 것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가수의 경우에는 납득이 되기도 하죠. 소속사에서 지원을 받고 작곡가로부터 노래도 따오고 안무 트레이닝도 시켜주고 계속해서 지속적인 지원을 받아서 성장할 수 있게 해주죠. 음, 조금 납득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유튜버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좀 많이 달라요. 그리고 특히 현재 해석상으로는 이 채널도 저작권에 포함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다가는 채널을 뺏길 수도 있습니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
자, 채널을 뺏긴다. 이 소속사에 속해 있는 동안 만들어진 영상의 경우에는 저작권이 회사에 귀속되게 되더라도 그럴 수도 있다 싶어요. 어떤 상당한 지원이 있었고 그 영상 컨텐츠를 만드는데 도움이 되었다면. 그런데 채널은요? 채널은 상당히 다르죠. 채널이라는 것은 유튜버 개인의 저작물이기도 하지만 어떤 개인의 인격이 포함되어 있는 저작권 이상의 의미를 가지기도 하고 구독자 한 분 한 분의 모임이기도 해요. 그래서 단순히 저작권이라는 단어로 표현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최근에 있었던 덕자님 사건과 관련해서 지금까지 나와 있는 자료를 취합해보면 법원이 이 계약을 무효라고 판단했었던 것 같아요. 덕자님이 에이씨에이에이 상대로 낸 민사소송 가처분에서 덕자님 주장을 받아들였었어요. 재판부는 계약은 무효다, 계약에 구애받지 말고 방송활동을 하면 된다라는 취지로 판결을 했었죠. 이 사건에서 많은 변호사 유튜버님들이 애써주셨죠. 그런데 현재 이 유튜버와 관련된 계약이 어떤 때 불공정한지 판례가 쌓여있지 않아요. 이 판결 자체가 이 가처분 사건에 불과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판결로 나온 것도 아니고 판례로 보기도 힘들어요. 무엇보다 계약서를 쓰고 문제가 발생한 다음에는 이 자금력이 부족한 좀 신인 유튜버 분들이나 그런 좀 영세 유튜버 분들은 회사 측에 대항할 여력이 없겠죠. 무엇보다 변호사의 법적인 조언을 구하기도 좀 힘들겠죠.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결국 여러분들께서 법정까지 가서 다툴 그런 문제를 사전적으로 예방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이 조항이 있는지 없는지를 잘 따져 보셔야 됩니다. 지금 유튜버 영상 크리에이터를 위한 표준계약서가 만들어지지 않았고 기존의 가수, 연예인의 계약서를 그대로 쓰게 되면 유튜버 입장에서는 그동안 만들었던 영상뿐만이 아니라 채널을 뺏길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회사 측에서는 법률 자문을 통해서 이런 사실을 알게 되더라도 굳이 그런 계약서 조항에 대해서 유튜버 개인 개인에게 얘기해 줄 이유가 없죠. 사실 회사 측에 유리하니까 나중에 회사에서 채널까지 갖게 된다면 더없이 좋겠죠. 그러니까 개인 유튜버님들 이제 막 성장해 가고 있고 소속사와 계약을 하기 전이라면 꼭 이 영상을 한번 보시고 이런 독소조항이 없는지 한번 체크하시고, 만약 있다면 삭제도 요청하시고 적어도 이런 조항에 대해서 깊이 좀 고민을 해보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그뿐만 아니라 최근에 크집삼님 쪽에서도 문제가 됐었던 게 어떤 굿즈를 제작할 때도 이런 조항을 삽입하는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경우를 대비하기 위해서는 항상 계약서를 쓰기 전에 이런 독소 조항이 없는지 한 번씩 확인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대응 방안일 것입니다. 하, 유튜버에게 채널은 자식 같은 존재니까요. 구독자님들 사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 채널도 벌써 삼만 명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어요. 어, 갑작스럽게 사랑을 많이 받게 된 것 같아서 당황스럽지만 제가 처음 영상을 만들기 시작한 때부터 응원해 주셨던 구독자분들 한 분 한 분들 정말 감사하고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지금까지 응원해 주신 거 정말 감사하고 지금 새로이 들어오시는 구독자분들께서 정말 감사하고 더 열심히 영상을 만들겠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